정확한 이름은 인천 서구의 서로이음이라고 해요. 인천 서구의 지역화폐 서로이음인데 이 모델이에요. PPT에 나온 이 모델이 인천 서구의 서로이음 모델입니다. 모바일 형태, 카드 형태로 모바일 볼 수 있고요. 카드 형태로 결제 가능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올 12월 16일 날 1조 원을 달성합니다. 지역화폐 역사상 지역화폐를 1조 원을 발행할 수 있을까? 대단히 놀랍죠? 예. 대단히 놀랍습니다. 아무도 안 놀랐네요. <laughs> 분위기를 띄워주세요. 예, 1조 원이고요. 그리고 서구에, 인천 서구 인구가 55만입니다. 네, 사용자, 카드 사용자가 37만 명이 이릅니다. 대단한 숫자예요. 예, 거의 웬만한 경제 인구는요, 거의 다 쓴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지역화폐에서 가능한 일일까? 예, 가능했습니다. 근데 이 출발점이 있어요. 서구의 지역화폐는 요분들이 처음에 시작하게 됩니다. 뭐냐? 2016년도에 그 서구에 아시안게임 주경기장이 들어옵니다. 그 아시안게임 주경기장에 대형마트가 들어온다는 이야기를 듣고서 이 상인들이 아, 이제 상권이 다 죽게 생겼다. 준비해보자. 라는 차원에서 이 지역화폐를 공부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출발은 이제 그 통합 쿠폰 정도였어요. 단골을 공유하는 통합 쿠폰이었는데 이분들이 지역화폐를 공부하면서 예, 말 그대로 이 지역사회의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대안으로 지역화폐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근데 처음에 행정을 만났는데 임의단체는 아무리 커도 상대를 안 해줍니다. 그래서 협동조합을 만들어가지고 법인규격을 갖추고 본격적으로 행정과 이야기하게 되는데요. 그 전에 많은 경험치를 쌓게 돼요. 어떤 거냐? 예, 이게 뭐냐면 스스로 준비한 지역화폐를 몇 번 발행해요. 요거였거든요. 예, 동네사랑 상품권으로 발행했습니다. 근데 이걸 하면서 또 많은 또 어려움이 겪게 돼요. 왜? 모든 주민들 Y를 갖고 있어요. 내가 왜 저 지역화폐를 써야 되지? 내가 너무 편하게 결제 수단을 갖고 있는데 내 소비 습관을 왜 바꿔야 되지? 이런 많은 고민들을 하게 되거든요. 예. 그랬더니 지역사회 주민들 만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한 가지 더 깨달았어요. 우리가 지역사회에서 뭔가를 얻으려면요, 동의를 구해야 돼요. 지역의 많은 공동체들로부터 지역사회의 자산을, 자원을 분배받으려면은 그런 책임감, 그런 경험, 그런 참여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상인들이 어떻게 되냐, 주변의 주민들을 만나게 돼요. 그리고 이 주민들을 만나서 이 지역화폐를 준비하기 위한 네, 지역발전협의회를 만들어요. 근데 여기서 참 특이한 게 있었어요. 뭐냐면 지역화폐를 준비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 지역발전협의회는요, 시민사회단체부터 복지관서부터 바르게 살기, 주민자치회, 여야, 진보를 망라해서 지역사회에서 모두 모였어요. 특별한 이유가 있어 모인 건 아닙니다. 네, 진보 운동하신 분들은 보수 쪽에 오시면 좀 싫어하세요. 보수에 오신 분들은 진보 쪽에 오시면 조금 불편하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역사회의 일을, 동네 일을 같이 해결하자는데 다 같이 뜻을 같이 했어요. 상인들이 중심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상인들은 여야에 별 관심이 없거든요. 진보 보수에 별 관심이 없어요. 예, 다 같이 관계망이 중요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다 같이 자리에 모실 수 있었고요. 이걸 같이 준비하게 됩니다. 근데 또 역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됐었어요. 왜? 민이 가지고 있는 재원의 한계였어. 특히 우리가 많이 경험했던 건 뭐냐면 지역 주민들로부터 신뢰도였어요. 화폐인데. 아니 이거 진짜 환전해 주는 거 맞아? 이거 실제 가게 가면 이거 물건 살 수 있는 거 맞아? 이런 신뢰도에 많은 어려움을 갖게 됐었어요. 고민하게 됐었죠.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행정과도 이야기하게 됩니다. 행정한테 요구한 건 이거예요. 가능성을 보여줬던 거예요. 근데 처음에 쉽지 않았겠죠. 근데 이 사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첫 번째 많은 어려움이 뭐냐면 소비자군을 조직하는 게 많은 어려움이었어요. 소비자군을 조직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당사자 조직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즉 지역발전협의회를 중심으로 해서 소비하는 조직 그리고 이거를 유통시키는 상인 조직의 당사자 조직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 당사자 조직이 그룹핑화됩니다. 규모화돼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예, 규모가 커져가지고요. 예, 지방선거 때 정책 대안자로서 등장합니다. 유력 정당에서 정책 토론을 통해서 이 사업을 받기로 했어요. 근데 잘 보세요. 이 지역화폐 출발은요, 당사자 조직이 제일 중요합니다. 당사자 조직이 현장에서의 어려움을 만들어지면 정리하기 위해서 또 극복하기 위해서 지역화폐를 고민했었고요. 그리고 지역의 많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역 공동체랑 같이 하면서 문제점들을 찾아갔거든요. 저는 당사자 조직이 이 지역화폐 핵심 주체라고 생각합니다. 그 결과로서 무엇이 만들어지냐? 예, 서로이음이 만들어지는데 서로이음의 특징이 있어요. 서로이음의 특징이 뭐냐면, 예, 서로이음은 서구청의 주체가 아닙니다. 모든 플랜카드에 보면요, 지역화폐 민관 운영위원회가 주체인 걸로 나와요. 물론 서구청 안에 있는 운영위원회인데요. 이 운영위원회의 특징이 있습니다. 강력한 거버넌스예요. 왜 강력하냐? 이 민간 운영위원회는 힘이 대단히 세요. 뭐냐면 서구청에 있는 모든 운영위원회, 위원회가 60여 개 있는데 다 심의기구예요. 심의기구. 근데 지역화폐 민간 운영회는 결정기구입니다. 그리고 또 뭐가 또 갖고 있냐? 예, 기금 운영위원회를 겸해요. 다시 말하면 초기에 의회에서 기금을 출연하고 부어주고 나면 모든 운영을 기금 운영위원회에서 합니다. 그 기금 운영위원회를 지역화폐 민간 운영위원들이 겸하고 있기 때문에 결정과 집행을 모두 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민간 위원들이 많은 상상력을 제시하면 행정은 그거를 구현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이 결과가 아까 보셨던 서구 지역화폐 서로이음으로 나타나게 됐던 거고요. 왜 흔히 이런 거 있잖아요. 전국에서 많은 지역화폐들이 특히 관에서 주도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문제 뭐냐면 관에서 주도를 하되 거기 민의 참여할 여지를 주지 않습니다. 행정이 가지고 있는 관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서구의 지역화폐 민간 운영에는 모든 게 민이 주관하고 민이 결정하고 행정은 지원하는 시스템으로 그게 가능, 강력한 민간 거버넌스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가져낼 수 있었습니다. 적극적으로 지역화폐 모든 홍보와 그리고 모든 진행사항을 민의 주도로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단지 행정이 가지고 있는 재원과 영향력과 홍보와 신뢰도로 이걸 뒷받침하고 있는 거죠. 자, 그 결과가 어떻게 또 나오냐면 배달서구라는 게 써 있습니다. 배달서구. 이거 볼까요? 서구는 아까 얘기했듯이 55만 인구 중에 37만 명이 쓰고 있어요. 다 씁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딜리버리 히어로라고 들어보셨죠? 배달의 민족, 요기요, 배달통에 통합돼서 독일계 독점자본의 딜리버리 히어로가 모든 걸 다 인수합병했습니다. 이 배달앱 시장을 장악했거든요. 근데 현장에서의 당사자 조직이 바로 요구를 합니다. 서구에서는 상인들을 위해서 이 공공배달원을 빨리 도입하라. 바로 결정해가지고요. 예, 우리 서로의 한 축을 이 배달앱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당사자 조직이 지역화폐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장의 필요성 요구들을 바로바로 요청해낼 수 있다. 그리고 행정을 바로 담아서 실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서구는 지역화폐의 두 개의 정신을 조례에 담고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지역경제 활성화 모델과 지역공동체 활성화 모델을 두 개를 분명히 담고 있어요. 그 결과로 1조 원을 달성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지역경제 활성화 모델은 사실상 다 이루었다. 어느 정도 가시적인 모델을 좀 만들어냈다. 좀 평가하고 있고요. 그 다음 단계로 시즌 3의 단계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시즌 3의 단계 뭐냐면 말 그대로 지역공동체 활성화요. 공동체 활성화 모델로 지금 넘어가고 있어요. 지금 한바페이랑 같은 모델이에요. 예.
또 이 앱 안을 통해서 기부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기부할 수 있는 공간만 마련하는 게 아니고요. 그룹핑 기능을 통해 가지고요. 다양한 가치를 공유하는 사람들이 자기의 화폐를 이용해서 별도의 카드를 만들 수 있고요. 또 그 돈을 이용해서 스스로 기금을 모아서 기부할 수도 있고 사회적 기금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서구의 지역화폐의 모델은 어떻게 전개될 것이냐. 서구의 지역화폐 모델은 서로 이음은 플랫폼을 제공하는 모델로 이제 전환할 거예요. 플랫폼을 제공하는 모델을 전환하고요. 각 지역사회 공동체들, 각 지역사회 각계각층의 생각을 같이 하시는 분들이 모여가지고 다양한 형태의 공동체 화폐, 지역 공동체 화폐를 만들어낼 수 있게끔 그런 플랫폼 모델로 전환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때로는 한밭페이가 우리 모델링화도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 되고, 예, 모아도 마찬가지. 저 옛날에 공부하려고 모아도 찾아갔었거든요. 모아가 가지고 있는 지역화폐의 정신도 중요하거든요. 이런 다양한 형태의 지역화폐 모델로 지금 진화하려고 예, 서구의 지역화폐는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